자, 174번이야. 오른쪽 벤 다이어그램과 같이 집합 A가 A, B, C, D 그리고 A 교집합 B가 B, D 일 때 다음 중 집합 B가 될 수 있는 걸 물어보지. 됐어? 자, 벤 다이어그램. 자, 우리가 항상 뭐 벤 다이어그램이라고 하는 얘는 언제 주로 사용한다 했어? 지금처럼 집합 둘 이상의 집합 사이의 관계를 표현하기에 좋아. 관계. 그래서 관계를 표현하기 좋고, 그럼 뭐 벤 다이어그램 특히나 두 개가 나올 때는, 맞지? 특히나 두 개가 나올 때는 우리가 안에 있는 영역을 몇 개로 나눠보라 했어? 다 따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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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몇 개로? 우리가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가지로 알아보라 했었어. 그래서 여기 제일 바깥에는 뭐 A 합집합 B의 여집합이고, 여기 왼쪽에 있는 건 A 차집합 B, 오른쪽에 있는 건 B 차집합 A, 그 다음 가운데 있는 건 A 교집합 B, 이렇게 처리가 됐었지. 됐지? 그래서 그러한 관계를 좀 더 보기 편하게끔 나타내는 게 벤 다이어그램이라 했어. 자, 한번 볼게. 자, 물어보는 건 집합 B야. 집합 B. 집합 B라고 하는 거를 너네가 글을 읽고 어떻게, 아, 이만큼이 집합 B라고. 맞지? 이만큼. 여기 안에 들어가는 게 집합 B라고. 그럼 B 안에는 일단 기본적으로 뭐 B하고 D라는 원소를 가져야 돼. 이거 가짐. 맞지? 근데 내가 지금 색칠한 부분 바깥에 뭐가 있어? 바깥에 A하고 C가 있지. A하고 C가 있지. 아, 무슨 말이야? A하고 C는 뭐 가지지 않는다고. 맞지? 즉 뭐냐면 B하고 D라는 거는 집합 B의 원소가 될 수 있지만 A하고 C라고 하는 건 집합 B의 원소가 될 수 없다고. 됐어? 자, 그럼 일단 너네가 보기 중에 BD를 포함하는 걸 찾아봐봐. 여기는 B만 있고 여기는 BD, BD 여기 있고 여기 B만 있고 BD 있고 D만 있고. 따라서 가능한 게 뭐야? 2번하고 4번인데 아까 얘기했지만 A하고 C는 가지지 말아야 한다고. 2번에서는 뭐를 가져? A를 가잖아, A를. 그래서 뭐 2번이 안 되는 거지. 그래서 뭐 4번만 가능하네. 답은 4번. 자, 무슨 말이냐면 B하고 D, 즉 B하고 D만 갖는 거, 즉 이 부분은 없다라는 거야. 이 부분이 없어가지고 우리가 뭐 B하고 D만 갖는 건 역시도 뭐 집합 B가 될 수 있지. 이렇게. 그렇지? 따라서 집합 B가 될 수 있는 건 4번. 됐지? 끝.